안녕하세요. 키리아 온에어 홍보 담당자 홍담입니다. 지난번에 CES 2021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렸는데 로봇산업 관점에서 본 CES 2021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이번에는 산업정책팀의 서준교 선임을 모셔서 이야기 들어보고자 합니다. 네, 서준교 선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요.
네.
예. 역시 사람들이 좀 CES를 통해서 새로운 그런 트렌드를 읽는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네. 아무래도 이게 매년 연초에 하다 보니까 올 한 해에 어떤 트렌드를 읽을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저희 지난번에는 최미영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네 가지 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주셨어요.
네.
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죠? 요 맞나요, 피디님? 네. 첫 번째로 로봇 서비스의 융합.
네.
이거는 무슨 뜻을 이야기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로봇이 서비스되는 범위가 굉장히 한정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비대면 경제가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로봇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증폭이 됐어요. 그래서 협동 로봇이라고 해서 이것이 대두가 되면서 기존의 제조 로봇 현장에서 쓰이던 로봇들이 이제 인간의 협동을 해서 함께 쓰이면서 이 제조와 서비스 이 경계가 좀 허물어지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활발해질 것 같다라는 의미에서 로봇 서비스의 융합이라고 제가 명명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꼭 제조용으로 나눠져 있고 서비스용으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역할에 따라서 사실 이 로봇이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역할, 효과를 낼 수 있다.
네. 네네. 네네.
또 다른 제목이 요소 기술의 범용화.
네.
제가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보고서는 좀 있어 보이게 써야 되니까 쉽게 얘기하면 로봇의 대중화라고 할 수 있겠죠.
아하.
이 이번 CES에서는 특히 부품 같은 경우 라이다 센서를 예로 들 수 있는데요. 라이다 센서는 굉장히 고비용이라서 그간에는 우주선이라든지 이렇게 좀 굉장히 고사양, 고비용에만 적용이 되던 것이었는데 근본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낮춰지면서 가장 대표적인 제품은 이번에 삼성의 제트봇. 네, 제트봇에도 이번에 라이더 센서 기술이 적용이 됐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요소 기술 혹은 요소 제품들이 앞으로 이제 로봇에도 좀 범용적으로, 대중적으로 좀 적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다음 얘기, 5G 얘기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네네, 5G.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5G로 달성하는 실시간 로봇 서비스라는 표현을 쓰셨던데 이게 5G가 로봇이 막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건가요?
네, 네네. 이 5G 기술이 이제 상용화되면서 응답 속도나 대역폭의 제약 이런 것들이 상당 부분 해소되지 않을까. 5G뿐만 아니라 이제 AI 혹은 IoT 이런 다중 기술들이 결합을 통해서 이뤄 나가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모빌리티의 부상.
네.
이건 저도 조금은 알 것 같아요.
네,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모빌리티에 대해서 언급이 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인텔의 자회사인 모빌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보택시라고 해서 자율주행 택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빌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 비용, 아까 라이더 센서가 비싸다고 했잖아요. 뭐 지금 많이 낮춰진 건 사실이지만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이제 카메라를 기본 감지 장치로 이제 삼고 여기에 라이더 장비를 추가해서 자율주행의 안정성을 높이는 이제 이중 감시 장치로 전략을 제시를 했고요. 앞으로는 이런 기술들이 발전을 하면서 새로운 서비스도 계속해서 창출되고 일자리도 계속 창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운전하는 거 요즘 너무 싫어가지고. 이건 지난번에도 잠깐 들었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 스마트 농업이라고요.
네네. 스마트 농업은 분명히 필요한 앞으로의 산업이고요. 미국의 뭐 존디어라는 기업이 이제 자율주행 농기구를 또 내놓았고, 금번 CES에서는 이제 농업과 ICT를 연계한 이제 솔루션 형태의 발전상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뭐 정도로 정리를 했습니다. 네.
다음은 스마트 시티의 가능성입니다. 요 제목이 되게 흥미로웠던 게 가능성이라는 거에다가 단어를 딱 쓰셨더라고요.
네. 네네. 언제나 스마트 시티는 4차 산업혁명에서 주요한 화두였잖아요.
네.
그래서 금번 CES에서도 주최사인 CTA에서 이 스마트 시티를 자기들이 판단한 6대 트렌드 중 하나로 제시를 했어요. 국내에서도 스마트 시티 국가 시범도시로 부산에서 부산 에코델타 시티라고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이게 로봇을 주제로 한 스마트 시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로봇이 스마트 시티의 주요한 요소가 요인이 되지 않을까.
제가 봤던 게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네.
과학기술 윤리의 대두. 사실 CES는 제품을 보여주는 곳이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윤리 얘기가 나온 건 굉장히 흥미로웠거든요.
네. 기술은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지만 이걸 쓰는 개인이나 기업에 따라서 좋게 쓰일 수도 있고 나쁘게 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기술을 쓰는 개인이나 기업의 책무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게 조금 주요 트렌드로 제시도 되었고, 저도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요 7가지 중에 한 가지로 넣었고요. 앞으로는 과학기술 윤리에 대한 제도적 기반이라든지 뭐 공청회를 통한 뭐 이렇게 주요 아젠다로 뽑아내는 이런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로봇 윤리를 저희 진흥원에서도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만큼 윤리 이야기가 점점 더 부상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로봇과 관련된 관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새로웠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서진교 선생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키리아 온에어 홍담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로봇과 로봇 산업 소식 전해드릴 테니까요. 같이 하시죠. 네.
아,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 부탁드려요.